안녕하세요. 구글뉴스 읽기 All This But Good i e s 입니다. 오늘 살펴볼 기사는 Bank Lash Growing Over m o s c o w Construction in Daegu 대구. 대구에서 모스크 건축에 대한 반발이 커져가고 있습니다. 기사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 conflict is deepening over the construction of a two-story mosque in a residential district of Daegu. The nation's third largest city located in the southeastern region of the country. 서울에서 남동부 지역에 위치한 전국 3대 도시인 대구의 주거지역에 2층짜리 모스크 건설을 놓고 갈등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Some residents worried that the m o s q u e would lead to strong Islamic influence in the area have been strongly opposing the construction Whereas the Islamic community and the civil groups 일부 주민들은 이슬람 사원이 지역 내 이슬람 영향력 강화로 이어질 것을 우려해 건립을 강력히 반대하는 반면 이슬람 공동체와 이를 지지하는 시민단체는 이슬람 사원이 종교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해 건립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The construction of the place of worship in Daeyondong Buk District was launched in December 2020 by the local Islamic community, mainly consisting of international students studying at k y u n g p o k National University in Daegu. 북구 대현동 이슬람 사원 건립은 2020년 12월 대구 경북대학교에서 공부하는 유학생들을 중심으로 지역 이슬람 공동체가 착공하였습니다. They received a construction permit from the local district office in December of that year. 이들은 그해 9월 구청에서 건축허가를 받았습니다. 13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지난 3일 경북대 인근 주민 A씨가 올린 대한민국은 지, 대한민국을 지켜주세요라는 제목의 글에 그래 수많은 사람들이 서명하였고 언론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A씨는 다문화 가정과 사회에 대한 반감도 드러냈는데 외국인이 우리 문화를 따라야지 왜 우리 국민이 다문화를 따라야 하느냐며 그들은 오직 샤리아에 근거한 이슬람 집단 사회를 구축하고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어 우리 주민이 역차별 혐오를 받고 있는 실정이라며 외국인을 차별해서는 안되지만 차이는 둬야 하는 것이 국가의 존재 이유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경북대 유학생 등으로 구성된 무슬림들은 자신들은 이슬람 극단주의자들과는 다르고 평화를 지지하는 이슬람 교도들이라고 밝혔습니다. 최근 종교의 자유를 요구하며 집회를 강행하고 있는 기독교인들과 코로나 방역을 위해 집회 금지 입장을 고수하는 정부 상황 그리고 지역사회 이슬람 사원 건립을 반대하는 지역민들의 분쟁을 바라보며 과연 누구의 권리가 우선시 되어야 하는 것인가 생각해 보게 합니다. 이상으로 구글 뉴스 읽기 All This But g o o d i s 였습니다.